그렇게 좋아해요? 안 돼. <laughs> 혓바닥이 아주 양옆으로. 할머니 이사 와서 좋은가 봐.
날라다녀.
완전 날라다녀.
여보, 지갑 여기 있다.
왜? 안 돼. <laughs> 알았죠? 가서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다 왔어? 응? 재밌게 놀았죠? 야, 하지마. 소파 망가져. 야! 아, 왜 이래? 이거 무서워. 개판으로 만들어놓고 집은. 갑자기 잔다고?
볼펜? 찾아볼게요.
볼펜 하나 줘봐. 너 저거 뭐야? 너무 그쪽으로 온 거 아니야?
이 정도? 네. 자, 나와봐. 빨리 저거 해야 돼. 아, 털 묻었잖아. 나도.
귀여워. 그래. 야, 그만해. 일로 와, 일로 와, 이씨. 너 뭐 하는 거야? 너 못 살아. 이거 뭐야. 야, 그만해. 그만해. 뭐야, 이씨. 못 살아. 귀여워.
귀여워.
응, 왜 웃어?
짤막.
왜 웃어?
Happy, happy guy. Oh, just a happy, happy, happy guy. Oh, just a
왜? 아, 이거 삐져나왔잖아. 어머. 아니, 삐져나온 건 해야 될 거 아니야. 야! 미쳤나봐. 뭐 하는 거야?
그만해. 그만해. 그만해 좀. 알았어. 알았어.